자, 안녕하세요. 명민철학원입니다. 자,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요. 예, 우리가 이왕이면 이런 행운을 좀 잡자고요. 자, 이제 우리가 있죠. 이렇게 1년 23년도가 지금 아직도 멀었죠. 올해 운, 1년이 운이 좋은 사람들이 있을 거고, 한 달이 좋은 사람들도 있을 거고, 15일이 좋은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하루가 좋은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서, 복이, 길이라 그죠. 복이 있으면, 돈벼락, 행운, 로또도 되고, 뭐, 취업도 되고 잘 되겠죠. 흉이, 나쁜 운이 있다 그러면 길 가다가, 뭐 이렇게 이태원에서 길 가다가 죽을 수가 있고, 또 운전하다가 그냥 물속에 갇혀갖고 죽을 수도 있고, 나라가 흉흉해요. 민심이. 굉장히 운이 안 좋아요. 그래서 잘못하다 코로나 때 많이 죽었죠. 올해는 하늘에서 재앙으로 많이 죽을 수 있는 운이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뭐 대통령이다 뭐다 이렇게 이런 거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겠지만 지금 국운이 안 좋아요. 그러면 그걸 어떻게 알아서 나는 흉을 벗어날까 알아보자고요. 자, 1년 동안 운이 좋은 사람, 1년 동안 운이 나쁜 사람은 어떻게 하느냐. 아, 작년도 있죠. 12월 22일 날 식객에서 동지. 아, 동지 때부터 뭐 되는 일이 조금 이렇게 잘 됐어요. 그러니까 이날입니다. 이날부터 이 날짜가 중요해요. 이날부터 뭐가 되는 일이 잘 됐어요. 운전하면 신호등도 잘 빠지고 뭐 로또 사면 뭐 그래도 그냥 한 1,000원짜리라도 되고 막 이렇게 잘 됐다 이러신 분들은 예, 올해가 운이 좋은 해예요. 23년도 운이 좋다. 아니면 이제 나는 1월 20일 날 설날부터 뭔가 좋은 일이 있더라. 세뱃돈도 많이 받고 승진도 하고 이런 사람들은 안 죽어요. 잘 운이 좋은 사람들이에요. 예. 그 다음에 아니면 나는 입춘 2월 4일 날 11시 41분부터 운이 좋아지기 시작했다 해서 그러니까 이런 날, 이런 날, 이런 날이 나는 운이 좋았다 그러면 아, 이분들 행운이 좋은 거고, 야, 이날 나 교통사고 났어 그러면 올해 1년 조심해야 돼요. 특히 1월달 2월 4일날 특히 이렇게 좋은 날이 있었으면 좋을 거고, 나쁜 날이 있었으면 1년 내내 나쁠 수 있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어요. 이런 분들은 운전 같은 거 좀 비오고 이러면 안 나가야 돼. 예, 살려면은요. 자, 그러면 이제 지나갔죠. 그러면 이제 8월달 운세부터 한번 이렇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8월달 운을 한번 알아볼까요? 8월달 운세. 8월달 운세는 어떻게 됩니까? 7월 23일 날, 그러니까 7월 23일 날이 소서라 그래요. 소서. 좀 덥다는 얘기죠. 더울서 약간 덥다. 이제 소서가 이게 시간이 됩니다. 소서가 23일 날 10시 49분부터 이제 됐다. 이러면 이런 분은요, 언제까지 좋냐? 이게 그러니까 8월 7일까지 좋아요. 8월 7일까지. 8월 7일까지 좋다. 아, 그리고 나는 7월 있죠. 7일부터 운이 좋았어. 그러면 8월 7일까지 운이 좋다. 8월 7일까지 그대로 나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나는 어느 날 갑자기 하루 좋았어. 그건 아니에요. 이 날짜가 맞아야 됩니다. 7월 23일 날 아니면 7월 7일 이런 분들은 8월 7일까지 6일까지 7일까지 좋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어요. 그러면 8월달 이제 한 달 운이 좋으려면 9월 7일까지 간장하는데 8월 8일부터 이렇게 8월 8일 날 일어났던 운이 되게 좋고 이때부터 뭐가 운이 잘 풀리더라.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요? 9월 7일까지 운이 좋다. 한 달간 운이 좋아요. 그러니까 운이 1년 동안 쫙 좋은 사람도 있고요. 달별로 좋은 사람들도 있고 뭐 일주일 단위로 있는데 일주일 단위까지 하면 이제 머리 아프니까 이게 잘 맞아요. 그 다음에 이제 8월 23일 날 나는 운이 좋더라. 그러면 15일간 간장합니다. 이게 8월 운이에요. 그게 운이 나빴어. 이 날짜에 7월 23일부터 운이 나빴다. 그러면 언제까지 조심해야 돼요? 8월 7일까지는 무조건 조심해야 돼요. 15일간. 그러니까 23일 날은 15일 날 가고 8월 8일 이렇게 나가는 것은 이게 12절 24지 절기가 있는데 조그마한 절기예요. 이런 절기는 15일 갑니다. 예. 그러니까 이렇게 안 좋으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안 나가고 조심해야 되겠죠. 자, 9월달 운세 제가 말했죠. 8월 8일부터 9월 7일까지 운을 좌우한다. 이때 운이 나빴어요. 그러면 운이 좋고, 이때 좋았어요. 운이 나쁘고, 뭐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한 달 동안 이제 9월 운세를 이렇게 간장을 하는 겁니다. 예, 다시 말하지만 입춘, 예, 동지, 설날 다 좋았으면 이런 사람들은 계속 좋아요. 또 이런 날은 더 좋은 거죠. 운이 더 좋은 거고, 나쁜 사람들 이런 날은 이제 죽을 수도 있고 그래요. 예, 이 8월 8일부터 9월 7일까지요. 그 다음에 이제 9월 8일까지 이렇게 운을 이제 한다 그랬죠. 23일 날은 이제 10월 8일까지, 23일 날은 운이 좋았어요. 그러면 10월 8일까지 이렇게 15일간 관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기간에요, 나쁜 일이 나거나 뭐가 꿈자리가 뒤숭숭하다든가 분명히 나타납니다. 사람이라면요. 사람은 이렇게 개미가 비가 오면 이렇게 짖잖아요. 높이 뚝을 만들고, 예, 뭐 이렇게 아는 것처럼 자기 나름대로 다 압니다. 예, 예민하지 않고 그런 걸 무심해서 그러고 에이 뭐 미신이겠지 이럴 수 있는데 미신이 아니에요. 정확해요 이게요. 자, 10월 운세는 9월 8일부터 10월 8일까지 한 달 쉽죠? 양력입니다. 또 음력 막 찾고 그러지 말고요. 10월 9일까지 이제 운이 간다 그랬죠. 이제 11월 9일 운은 11월 8일까지 이렇게 가고요. 10월 24일 날 운은 그날 이 일진 그날에 딱 일어나 보면 나타나요. 시간별로 있는데 제가 시간을 너무 좀 저녁이고 그러면 앞을 땡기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11월 8일까지 간다 이렇게 다 나와 있네요. 자, 이걸 잘 이해를 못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이제 그 카렌다로 이렇게 이제 한번 찾아봤어요. 다시 한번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게 이제 10월 8일, 8일이에요. 10월 8일 날 이렇게 운이 이게 7일까지 간다. 11월 7일까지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날 운이 되게 좋았다. 그러면 이 운이 이렇게 쫙 이어져서 7일까지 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자, 23일 날, 자, 여기 보면 23일 날 운이 좋았어요. 이날이 딱 일어났더니 꿈도 좋고. 그러면 이게 언제까지 간다고요? 6일까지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7일까지 이렇게 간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1년 운은 동지, 설날, 또 입춘 이렇게 해서 쫙 권장을 하고요. 이게 15일 이렇게 하시면 이게 운이 이렇게 딱딱 잘라서 되게 잘 맞습니다. 사람은 이렇게 15일 좋고 15일 나쁘고 한 달 좋고 이런 경향이 있거든요. 자, 11월달, 11월달 8일부터 언제까지요? 11월 8일날 딱 일어나갖고 뭐 이날 운이 뭐 좋고 잘 풀렸어요. 그러면 틀림없이 6일까지 가는 겁니다. 6일까지. 6일까지 가고, 그리고 또 자, 11월달 보름 운은 12일부터 6일까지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이게 12월달 운 내년 24년도 1월달 운이다 그러면 7일부터 6일까지는 가겠죠. 내년 1월 6일까지. 또 여기는 동지. 그니까 있죠. 22일 날 갑자기 일어났더니 막 좋은 일 있고 막 이게 뭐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은 1년 갈 수도 있고, 1년 갈 수도 있고, 아니면 보름만 갈 수도 있고 그래요. 관장을 하다 보니까. 이제 어느 정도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는데요. 그러니까 운이 좀 안 좋다 그러면 1년 동안 막 조심하고 살 수는 없어요. 조심을 해야 되는데 특히 더 안 좋은 날, 이런 날 운이 되게 안 좋았어요. 11월 8일 날 일어났더니 막 꿈자리도 뒤숭숭하고 뭐 이렇게 안 좋고 어디 가면 뭐 차도 밀리고 막 스치고 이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한 달간 조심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길 가다 죽고 또 운전하다 죽을 수 있습니다. 아, 행운이야 또 삶은 언젠가는 또 간뚜껑 잡기 전에는 행운을 잡을 수 있지만 지금은 안 되잖아요. 요즘 하도 인심이 흉흉해서 제가 좀 올려봤으니까 참고하셔가지고 또 행운 좀 잡고 좋은 일 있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